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오늘 말씀으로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서로 인사를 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고깃국과 과일, 떡까지 나왔기 때문에 배가 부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잠이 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인사하실 때 평소보다 눈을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크게 뜨시고 힘을 주신다는 느낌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인사해볼까요? 우리는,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약속의 대상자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약속의 대상자입니다. 십이월 달은 참 서글픈 달인 것 같습니다. 괜시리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되고 또 한 해를 생각해 볼 때 왜 이렇게 잘한 것보다 못한 게 생각이 많이 나는지 참 슬프고 아쉬움이 많은 달이 십이월인데요. 그럼에도 십이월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성탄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은 하나님의 약속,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주님의 그 놀라운 약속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기쁨으로 다들 성탄절을 기다리고 계시고 또 발표회로 바쁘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누군가와 무언가를 할지 안 할지를 정하는 것인데요. 이 약속의 가장 중요한 점은 대상과 또 다른 대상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 약속의 대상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공동체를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들은 급변하는 시대의 세상 속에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기다리면서 내 정체성과 이 구별됨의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자들이었죠. 왜냐하면 그 불안과 격동의 시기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유대인들이 다른 유대인들의 반대에 부딪혀서 신앙을 포기하기도 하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자들도 심상치 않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이 시기를 지내고 지내다 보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그들에게는 늘 중요한 한 가지 물음이 그들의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문제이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가야 하는가? 그렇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는 유대인들에게 마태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 안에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해라. 그리스도인의 참된 정체성을 발견해라. 이 말씀을 통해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오늘 말씀은 답합니다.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너는 예수님이 약속을 맺어주심으로 그 약속을 누리는 대상이야. 그 약속은 모든 것을 섭리 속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야. 꼭 기억해. 너는 그리스도인이야. 마태가 복음서의 시작을 이 예수님의 계보로 시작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거슬러서 아브라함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 족보를 통해서 그들의 정체성이 누구인가, 무엇인가, 누구로부터 왔는가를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아브라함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서 예수님의 계보를 살펴볼 때 예수님의 정체성이 곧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고 다윗의 왕위를 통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울 것을 약속하셨으며 이스라엘 백성의 오랜 포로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의 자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예수님의 계보는 곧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우리의 믿음의 계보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서 그 귀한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은 자들입니다. 이 역사적인 계보를 통해서 주님 안에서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하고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모든 약속을 성취하시며 그 약속을 그의 자녀들, 그리스도인들, 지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누구이신지, 그러한 주님이 우리와 맺은 약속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눌 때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님을 볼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신앙이 바른 길로 걸어가며 확실한 주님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우리를 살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누구인가? 라는 물음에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주님께서 성취하신 약속을 누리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선포하는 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세상의 복을 가져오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어디 집안 사람이냐, 어떤 자의 후손이냐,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정체성에 관해서 문제를 풀어갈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의 이 족보를 거슬러 맨 처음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실행한 사람이 마태였죠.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몇 가지 중요한 주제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칭호는 히브리어 메시아에서 비롯된 말인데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하나님의 사자로 구약의 약속을 성취함으로써 이스라엘의 회복을 가져오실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다윗의 자손이며 그 왕위를 이어받는 자라는 것인데요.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구약의 예언들은 다윗 왕의 자손이 메시아, 즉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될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심으로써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것인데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칭호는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다라는 것처럼 예수님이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을 세우시는 분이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약의 계보는 혈통의 시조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자손이 그에게서 비롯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유대인들은 계보의 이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이름을 명명하는 시조를 우리 가문의 가장 중요한 인물로 생각하는 것이죠. 마태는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는 분으로서, 아브라함처럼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을 세워가실 분으로서 이 계보의 이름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넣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과 하나님의 약속이 연결, 약속이 연결되는 이 고리는 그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혈통의 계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보는 열네 대씩 세 그룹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중 첫 번째 그룹은 아브라함으로 시작되는 계보 그룹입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그의 자손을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약속을 받은 사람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니라. 네 씨, 곧 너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곧 그리스도를 통해 온 세계, 온 열방의 복음이 전파되고 이로써 그들이 구원의 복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다윗 왕으로 시작되는 두 번째 그룹은 영원한 왕에 관한 약속의 보전을 보여주시는데요. 우리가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본문의 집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이 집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 지은 집이죠. 따라서 이 집은 솔로몬에 의해 지어질 성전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을 영원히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 그의 영원한 나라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은 앞선 그룹들과 조금 다릅니다. 이전의 그룹들이 어떤 인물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번 그룹은 인물이 아닌 특정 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유대인들이 귀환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그때에 내가 나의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들이 살던 땅에서 그들이 살게 되는데 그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서 살면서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영원한 왕이 된다는 것이죠. 즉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스라엘이 영원히 소유하게 될 것인데 그 영원은 바로 메시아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원한 소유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계보는 이 열방의 회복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계보에는 다섯 명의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그중 세 명인 다말, 라합, 룻이 첫 번째 그룹에 포함이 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믿음의 조상들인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이삭의 아내 리브가, 야곱의 아내들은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심지어 여기에 포함된 룻은 이방인입니다. 다말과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사건의 피해자들입니다. 라합은 기생입니다. 마리아를 제외한 네 명의 여인은 유대인 남자와 결혼한 비유대인, 이방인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다말은 가나안 사람입니다. 라합은 가나안 여리고성의 주민이고요. 룻은 모압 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헷 사람입니다. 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통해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열방이 복을 받게 되리라는 약속을 누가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녀들의 삶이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태는 이 계보를 통해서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 예수님의 중요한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이 특별한 약속들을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조상들의 피와 살과 소망과 기도가 담긴 정체성입니다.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마태는 예수님이 믿음의 선조를 가지심과 같이 또한 믿음의 후손도 가지실 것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믿음의 후손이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왕국의 시민을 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후손은 예수님을 따랐던 초대교회 유대인들만 해당이 됩니까? 아닙니다. 그 믿음의 후손은 누구입니까? 바로 지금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복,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 네 씨 곧 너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됨을, 구원을 얻게 됨을 누리는 믿음의 후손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영원히 다스리시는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첫 번째 열네 대에 이어서 두 번째, 두 번째 그룹인 열네 대는 다윗 왕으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하나님과 참 특별한 교제를 누렸던 다윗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다윗은 다른 모든 왕을 평가하는 기준과 같은 왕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유다의 후대 많은 왕에게 본보기로 다윗 왕이 소개될 때는 조상 다윗이라는 칭호로 언급이 되는데요. 열왕기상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다윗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성경에서도 자주 인용되는 약속인데요. 그런데 살펴보면 다윗을 포함해서 마태복음의 이 예수님의 계보에 오른 다윗의 후손 중 성, 온 성품을 다해서 진실하게 행하라는 요구를 온전하게 지킨 자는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지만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그 남편을 전장으로 보내 살해하였습니다. 솔로몬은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으나 그의 마지막 인생은 이방인 아내들을 맞이하고 그들을 위해서 산당을 짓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나라를 잔혹하게 다스리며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아비야는 자기 아버지의 죄를 따랐으며 아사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왕과 어리석은 동맹을 맺었고 요람은 왕위를 지키기 위해 형제들을 죽였습니다. 웃시야는 교만하게도 주님의 제단에 그가 직접 분향하였으며 요담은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아몬은 우상을 섬겼고 요시야는 어리석게 애굽 왕에 맞서 전투를 벌였으며 여고냐는 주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예루살, 왕이 예루살렘과 성전을 파괴하기 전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십 년 넘게 수감되어 있었고 그의 자손 중 누구도 다윗의 왕위에 앉지 못하리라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다윗을 비롯해 모든 왕이 영원한 왕위에 관한 이러한 약속의 전제 조건을 어겼습니다. 그중 일부는 터무니없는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이 올라가 있죠. 그렇다면 이 언약은 깨어진 것입니까? 다윗의 영원한 왕위는 취소된 것입니까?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는 말씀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다윗의 영원한 보좌에 앉으실 완벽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이 언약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이사야 십육 장 오 절입니다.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많은 왕이 약속을 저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의 영원한 왕위에 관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다윗의 영원한 왕위의 주인이라 선포하시며 그로 인해 이 언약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길로 행하심으로 온전히 성취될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약속에 따라서 온 열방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다윗과 맺은 약속에 따라서 영원한 왕위에 앉으시며 영원한 나라를 세워가실 것이죠. 모든 약속과 모든 꿈과 소망을 이루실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친히 자녀로 삼아 주셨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믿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하여 우리의 왕 되시는 주님의 귀한 백성으로 귀한 군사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죄와 사망에 사로잡힌 포로 생활을 끝내시는 메시아이십니다. 마태는 마지막 세 번째 그룹을 바벨론 포로라는 특별한 사건으로 소개하는데요. 예레미야 일 장 삼 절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유다 백성들은 세 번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추방당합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한 결과로 예루살렘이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점령을 당하게 되죠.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바벨론은 고레스가 이끄는 메대 바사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고레스는 유대인들에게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했는데 심지어 하나님께 감동받, 감동되어서 바벨론이 파괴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돕기까지 하죠. 그들에게 끊어 끝이라고 생각되었던 나라의 재앙이 하나님의 기적, 놀라운 섭리로 변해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흩어지고 패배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끝내 그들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았기에 그 땅을 떠나야 했지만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들과 비슷한 상황에 놓인 자들이 지금 이 복음서를 보고 있는 마태복음의 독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호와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인해 추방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늘나라 본향으로 인도해 주실 분이십니다. 나라가 멸망당하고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들, 모든 만민에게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 그 왕위를 영원하게 이어가시겠다, 그의 백성들을 모이게 하시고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은 예수님으로 인해 완벽하게 성취됩니다. 그로 인해 열방에 복을 주시겠다는 아브라함의 약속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보좌로 그의 백성들이 모일 때 무너진 성벽이 다시 세워지고 성전이 재건되며 백성들이 모이게 됩니다. 모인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 동일한 하나님의 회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과 맺은 약속에 따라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약속을 성취해 주셨는데요. 아주 중요한 사실은 이 언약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 당시에 예수님의 시대를 살았던 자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복음서를 보고 있는 시대적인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내 정체성을 고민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당시의 유대인들 뿐만 아니라 지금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이 시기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적용된다는 사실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모든 약속을 성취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은 그 약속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성취함으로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의 은혜를 얻게 되었고, 내가 다윗과 맺은 약속을 성취함으로 영원한 나라의 왕으로 인하여 그 땅을 견고하게 함으로 무너진 곳이 회복될 것이며 내가 그들을 모으고 살릴 것이다. 그것은 바로 너를 위한 것이란다. 사랑하는 구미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운 사랑, 그것은 우리를 위한 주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려운 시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바른 신앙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에 세상의 어떤 파도와 바람이 우리를 흔들리게 하겠습니까?
더 굳건히 세워져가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약속을 성취하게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백십오 장인데요. 조금 빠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하실 수 있지만